너는 내 맘 모르지. 아추 아추 아추.
대단하다.
말씀하시는 거지만 그동안 계속 후보자한테 왜 가지고 보자.
싶은 게 있는 거예요?
제가 1분만 때문에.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 간단하게 제출할 수 있는 자료도 안 주니까 하는 얘기 아니에요.
잠깐만. 어떤 자료를 후보자 내놔라 말라 자꾸 이렇게 말씀하시고 내놓지 않는 걸 말씀하시는데 이거 이번만이 그런 게 아니잖아요.
아니, 계속 우리가 위원장님한테
제가 여러 번 얘기했어요. 위원장님한테 얘기 안 하고. 근데 오늘도 위원장한테 얘기하지 않고 계속 후보자한테 얘기했어요.
어찌됐든 오늘 위원님들, 특히 야당 위원님들이 제출 요구하신 자료는 오전 회의가 끝날 때까지는 뒤에 배석하신 분들 단단히 들으십시오. 오전 회의가 끝나기 전까지는 그 자료를 반드시 제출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조금 늦어진다든지 시간이 더 걸려서 늦어진다든지 안 그러면 도저히 이것은 제출할 수 없다든지 하는 것은 오찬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해당 위원님께 상세하게 설명을 하시고 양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예, 그러면
아니 위원장님, 아니 왜 그렇게 답변을 안 해주세요? 추미애 후보자가 낼 수 있는지에 대한 오늘 아침에 답변이 왔어요.
예. 자, 예.
그냥 지나갈 겁니까?
예, 제가
아니 답변을 들어야죠.
제가 후보자에게 기억을 더듬어서라도 반드시 이 1억의 기부 공익법인과 금액들 그런 것들은 반드시 자료를 내라 했습니다. 뭐 그 이상 무슨 얘기를 합니까?
아니, 본인이 제출할 수 있는지
본인이 지금 이야기해도 기억이 정확히 나지 않는데 하여튼 잘 제출할 수 있게끔 노력하겠다라는 외에 무슨 답변을 하겠어요, 이 자리에서?
아니잖아요.
답변을 해야죠.
답변을 안 했지 않았습니까?
위원장님 말씀.
아니, 그러니까
최종 답변이 이렇게 왔어요, 지금.
답변하려는 게 아니잖아요.
추미애 후보자 입장이.
네.
아, 참.
아니, 추미애 장관 후보자가 이렇게 답변이 왔다고 해서 없다고요.
예, 제가 분명히 후보자에게 관련 자료를 충실하게 제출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오전까지 제출하라고 했기 때문에 오전까지 제출 안 하면 그 제출하지 못하는 이유를 해당 위원님께 성실하게 답변 드리라 했습니다. 그러면 됐고요. 오후에 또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 있으면 하세요. 회의 진행은 제가 합니다.
아니 위원장님 지금 장제원 의원 제기하는 문제는 그게 아니에요.
지금 그 얘기죠. 지금 후보자에게 답변을 듣자는데 후보자가 답변을 무슨 답변을 하겠어요?
들어달라는 겁니다.
후보자가 무슨 답변을 하겠어요?
그걸 왜 위원장 예단을 하십니까?
본인이 제일 잘 알죠.
참, 내 정말 <laughs> 참 이미 답변서가 갔고 이미 답변서가 갔고
예단을 하세요. 답변을 듣고 싶은 겁니다. 최고로 답변을 잘한다. 최고로 답변을 잘한다.
좀 조용히 하세요, 좀.
예.
아니, 위원장님.
아니 그만합시다 이제.
아니, 위원장님.
자, 자료 제출과 관련해서 후보자 할 얘기 있습니까? 해보세요.
네, <clears throat> 위원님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무엇인지 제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청문회를 준비하면서 가급적 최선을 다해서 자료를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지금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금융기관.